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드레일러를 아무리 세팅해도 트러블이 계속 생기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해당 제품이라고 하면은 등급이 좀 낮은 뭐 중국산 앞드레일러가 될 수도 있고요. 투어니에서 좀 보였어요. 시마노 제품에서 투어니에서 그 증상이 좀 생겼어요. 우리가 세팅을 한다 그러면은 뭐 barrel adjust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속선, 이 속선을 당겨 가지고 조이거나 limit 조정 나사를 가지고선 세팅을 맞출 수가 있는데, 아무리 세팅을 맞춰도 계속 틀어지는 거예요. 어떤 상황이냐면은 아우터 쪽, 바깥쪽으로 변속은 잘 되는데 안쪽으로 넣으면은 변속이 안 돼요. 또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세팅을 해 놓으면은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아요. 대충 어떤 상황인지 아실 거예요. 이 derailleur는 그렇진 않은데 제가 물리적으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일 단에서, 이거는 삼 단입니다. 앞에가 세 장이어서 삼 단. 일 단에서 이 단으로 보내면은 잘 안 걸리고 트러블이 생기죠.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안 걸리고. 삼 단으로 하니까 삼 단엔 걸려요. 다시 이 단으로 보내면 이 단에 걸리고 일 단으로 내려도 내려가죠. 이 단으로 올렸을 때 변속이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limit 조정 나사가 해주는 거는 일 단과 삼 단, 이 derailleur 움직이는 범위를 조정하는 나사가 요 나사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 장력은 한번 딸깍 할 때마다 움직이는 간격을, 장력을 조절하는 게 이 속선이라 그랬죠. 이것도 맞추고 limit 조정 나사도 맞추고 derailleur의 높낮이, 각도 다 맞췄는데 안 돼요. 등급이 낮은 derailleur에서 그 증상이 좀 자주 생겨요. 왜 그럴까요? 이거는 고장난 앞 derailleur인데요. 만약에 이 간격이, 이 두 개의 라인이 있죠? 이렇게 라인이 있죠? 이 간격이 넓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림을 보시면은 체인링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체인이 있어요. 그리고 그 위에 derailleur가 올라가죠. 변속을 하게 되면은 derailleur 한쪽 면이 체인을 옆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변속이 되죠. 그게 앞 derailleur가 해주는 일이에요. 이제 아우터 쪽으로 보낼 때 왼쪽에 있는 derailleur의 면이 밀어서 올라가는데, 간격이 넓게 되면은 내렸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겠죠. 이 앞 derailleur의 간격이 체인링에 움직이는 범위하고 이제 매치가 돼야 되겠죠. 그렇지 않으면은 틀어지는 거죠. 우리가 단추를, 첫 단추를 잘못 끼웠을 때 옆으로 돌아가는 것 같이. 다시 돌아와서 저가의 앞 derailleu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좋은 금속을 쓰지 않겠죠. 좀 무르다는 거예요, 얘네들이. 지금 얘네들은 이렇게 눌러도 움직임이 없지만 등급이 낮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얘를 꾹 누르면은 꾹 찌그러져요. 그렇다는 거는 얘네들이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체인을 밀었을 때도 벌어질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. 사용을 하면 할수록. 이런 경우에는 세팅이 아니라 물리적으로 얘네들을 간격을 좁혀주는 거예요. 어떻게?
이런 벤치 같은 걸로 이 간격을 살짝만 좁혀주는 거예요. 꾹 눌러 가지고 이 간격을 이렇게 눌러 가지고 좀 좁혀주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찌그러지는 거죠. 좀 찌그러진 다음에 변속을 해보면은 굉장히 빠릿빠릿하게 변속이 될 거예요. 얘도 똑같이 한번 찝어 볼게요. 분명히 변속 트러블이 있었어요. 이 단을 올렸는데 안 올라가죠. 요 체인링은 건들지 않게 조심하세요. 다시 변속을 해볼게요. 올라가죠? 네. 아까랑은 움직임이 다르죠? 살짝 찝어서 이 드레일러의 간격을 좁혔더니 안 되던 변속이 돼요. 이거는 세팅을 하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이 간격을 좁혀 가지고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등급이 낮은 제품인데 아무리 세팅을 해도 안 될 경우에 올라가는 걸 세팅하면은 내려가지가 않고 내려가는 걸 세팅을 하면은 올라가지 않는 경우, 그 경우에는 이 부분을 벤치 같은 걸로 살짝 찝어서 간격을 아주 조금만 좁혀 주시고선 다시 변속을 해보세요. 변속이 잘 될 거예요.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